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원입니다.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몇 분이 댓글을 달으셨을까요? 되게 늦네요. 뜨. 보시면 총 칠십구 분이 댓글 달으셨고요. 제가 추첨하는 사이트 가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피크 여기다가 아까침에 그 링크 달아주면 되고요. 보시면 구독자 백 분 이벤트 링크 복사하기 가서 링크 달기로 붙여넣기 하고요. 그리고 중복자 확인 체크 하고요. 그 다음에 댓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총 칠십팔 분 불러왔고요. 아까침에 댓글 보시면 칠십구 명이었는데 한 분이 중복 댓글 다신 듯 합니다. 다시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총 칠십팔 분 불러왔고요. 자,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, 이번에도 구독자 정보 확인은 안 할 생각이고요. 다 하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스타벅스 타실 분 카카오님이고요. 여기 누르면 이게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자인지 아닌지는 확인할 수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채널이 뜨고요. 여기 보시면 주식하는 원, 원이라고 구독자님이시고요. 세 분 문화상품권 받으실 분 세 분 추첨해드리고요. 세 분은 구독자 확인 안 하러 가겠습니다. 다음부터는 구독자 확인하러 갈 거고요. 이번에는 구독자 확인 안 하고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화상품권 첫 번째 받으실 분 제이와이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문화상품권 받으실 분 누누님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 한 분 남았습니다. 다, 다, 다. 마지막 디에스디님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총 네 분 당첨되셨고요.
이 네 분 당첨된 분들은 이 영상에 이메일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제 이메일은 케이아이엠 일 케이아이 구 네이버고요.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이메일 열 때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. 요즘 이메일 사기가 많아서 꼭 부탁드립니다. 제 이메일은 케이아이엠 일 케이아이 구고요. 네이버입니다. 그리고 꾸준히 이벤트 할 생각이고요. 많은 응원과 조회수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주식하는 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